꾸꾸루구루 삐삐. 안녕하세요, 대한민국 레고 덕후 꾸삐브릭의 꾸삐입니다. 오늘 제가 들고 온 제품은 바로 레고무비의 두 제품 칠공팔이구와 칠공팔이칠 제품 되겠습니다. 먼저 칠공팔이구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에밋이 영화상에서 루시와 함께 막 이렇게 타고 도망가는 그런 장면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. 굉장히 멋진 버기카 제품이고요. 이렇게 쑥쑥 누르면은 바퀴 안쪽에 쇼바가 달려 있어가지고 막 쿵쿵쿵쿵. 피규어는 해적선장까지 총 네 개가 들어있고요. 별 하나와 하트가 들어있네요. 어, 부품 수가 한 사백여 개 돼가지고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으니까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칠공팔이칠 울트라 캐티와 전사 루시 제품인데요. 레고무비에서 가장 메인인 캐릭터 중 하나죠. 유니키티가 빵 커져가지고 호랑이 같은 그런 무서운 와일드한 스타일의 호랑이로 변신하는 그런 제품입니다. 피규어는 총 두 개가 들었고요. 레고 듀플로 성에서 온 시민이 하나 들어있어서 그 시민이 이렇게 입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제가 하는 것보다 에밋이 하는 게 더 낫겠죠? 꾸러기 친구들 모두 에밋을 불러볼까요? 에밋! 에밋! 친구들 안녕, 나 에밋이야. 저번에 올렸던 우주선 영상이 반응이 괜찮아서 에밋이 한 번 더 나왔어. 반응이 좋지 않으면 다음부터는 안 나오도록. 자, 에밋과 함께 두 제품을 만들어보자구. 자, 먼저 에밋과 루시의 버기 탈출을 만들어보자구. 오, 타이어가 들어있네. 봉투는 총 다섯 개가 들었고 하나는 바퀴 봉투야. 그리고 에밋이 제일 싫어하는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어. 스티커 싫어. 바로 만들어볼까 우리 친구들? 짜잔! 에밋과 루시의 탈출 버기카가 완성됐어 친구들. 바퀴도 엄청 크고 이렇게 누르면은 통통통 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. 쿵쿵 쿵치다치 쿵치다치 쿵치다. 뚜껑을 열어서 에미와 루시를 태워줘야겠지. 에밋은 운전을 잘 못하니까 조수석에 태우고, 루시는 운전을 잘하니까 운전석에 태워줘야겠어. 에밋과 루시 탈출! 피규어 소개부터 해줄게. 피규어는 총 네 개가 들어있는데 먼저 루시 석궁을 들고 있고 뒤에는 활통을 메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. 다음, 아! 떨어뜨렸어. 아, 앞이 안 보여. 다음은 에밋, 레고무비의 주인공이기도 하지. 아, 이 에밋의 엄청 충격적인 반전이 또 레고무비 투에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레고무비 투 아직 안 봤으면 가까운 영화관은 이미 상영이 끝나버렸어. 아! 자, 다음은 후크 선장이야. 그 다음에 이 친구야, 헬멧을 쓰고 있고 뭔가 에밋과 루시를 도와주는 그런. 자, 다음은 칠공팔이칠 울트라 캐티와 여전사 루시 제품을 만들어 볼 거야. 빵! 먼저 피규어는 두 가지가 들어있어. 먼저 방금 소개했던 루시, 똑같이 생긴 피규어야. 이 루시랑 에밋은 모든 세트에 거의 다 들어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에밋, 에밋도 마찬가지로 똑같아. 아, 표정이 달라. 에밋은 에밋은 표정이 달라서 제품마다 표정이 조금씩 다른 모습의 피규어를 볼 수가 있어. 자, 그리고 듀플로 행성의 주민이라고 해야 되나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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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듀플로 눈이 이렇게 돌아가. 휘 돌아라 눈. 마지막으로 울트라 캐시야. 고! 정말 무섭게 생겼지. 원래 귀여운 유니키티가 무서운 울트라 캐시로 이렇게 변신을 또 한 모습을 영화에서 볼 수가 있단 말이지. 절대 레고무비 투 영화의 광고 홍보 영상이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. 어, 눈이 내려왔네. 레고 덕후 꾸삐가 추천하는 영화 중 하나, best of best 영화라는 거지. 친구들, 그리고 그거 알아? 이 두 제품은 합체가 가능하대. 우와, 이렇게 합체해봐. 아, 안 돼! 이런 합체 말고 합체하는 모습을 여기 이렇게 잘 나와 있는 홈페이지야, 친구들. 왜 설명서로 인쇄를 안 해주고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서 봐야 되는지 나도 잘 모르겠지만, 자, 합체를 진행해 보도록 하지. 풍. 먼저 울트라 캐시 얼굴을 띄어내래. 아, 뒷다리도 띄어내래. 꼬리를 뜯어내야 돼. 미안해, 유니키티. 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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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, 이거는 전체 관람가 시청 영화라서 잔인한 그런 조립법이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. 자, 다리 두 개가 이렇게 변신 준비가 완료가 되었어. 다리 두 개 변신 준비 완료. 이 다리 두 개를 옆쪽에다 붙이래. 오, 뭔가 오, 멋있는데. 오, 친구들, 이거 제품은 두 개를 다 사야겠는걸? 오, 뭔가 좀 더 오, 멋있지? 오, 진짜 멋있는데? 와, 귀여운 유니키티 얼굴을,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는데 불을 뿜고 있어. 우와. 와, 뭔가 좀 더 와일드해졌어. 와, 진짜 멋있다, 친구들. 이거 와. 두 개를 진짜 사야 돼. 이거 두 개 사서 같이 합체를 시켜야 괜, 괜찮아 보이는데 두 개를 합쳐야. 오, 이게 진짜 괜찮다. 에밋, 네! 자, 탑승하도록. 루시, 나 불렀어? 루시 탑승하도록. 자, 뚜껑 덮고. 자, 지멋대로 여왕 결혼식을 막기 위해 출발! 우, 우.